일을 네가 같이 하다 보니까 그카네.
들이대면 딱
어. 아, 방구를 계속 끼는데 씨발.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형님인데 내가 한번 손 올라갈 뻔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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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늘 몸이 좀 안 좋네. 와.
야, 잔 갖고 와야 되는 거야, 이거. 종이컵. 가올까? 족같은 또 완샷이네. 아, 나 야야, 밥그릇이 배가 억수로 해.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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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마셔. 술을 급하게 먹으면 안 돼. 그래.
맛은?
족같은 거 맛은!
사랑스럽네.
와! <laughs> 사랑스럽네. 야, 형님. 야, 잘한다. 우리 주차 형님 잘한다. 음.
소주 맛이 사랑스럽네.
와, 우리 송민재님 감사합니다.
와, 이런 멘트 날리는 사람이 어딨어.
아, 힘들죠. 강호수님 어서오세요. 혹시 해병대 출신이십니까?
육군 수색 때 별 세 개 제대요.
뭐랄까노?
야, 이분도 내가 제가 봤을 때는 엄청나게 디테일하신 분이십니다. 음, 육군 수석 때 별 세 개 제대했습니까?
별 세 개 제대. 제대. 군대 두 번 갔다 왔어요.
아, 와.
아하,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아버지가 방위 산업체 가라고 해갖고 나이가 되면, 나이가 되면 한 번 더 갈 수 있어요.
방위 산업체 갔다가, 어. 어.
그래서 제가 지원해서 아버지 모르게, 우리 아버지도 육군 수색 때 베트콩 잡으러 별 다섯 개 제대.
음. 음.
근데 나는 별 세 개 제대.
별 다섯 개면 저거 아이가? 뭐, 뭐 무슨.
음, 훈장이 많아요.
아니, 별 다섯 개면 저거 아이가 장군?
네. 장군 제대? 맞아요.
장군이가?
네.
니는 무슨 장군인데, 그래? 부장군인가, 니는?
<laughs>
와, 웃는 거 귀엽다.
니는 무슨 장군인데?
응.
팀원들을 열 명을 데리고 가서 한 명도 안 죽이고 해서 별 하나 받았죠.
어. 어.
그리고 베트콩 잡으러 가서 내가 세 명 잡고 팀장이 두 명 잡고 막내가 한 명을 잡았어요.
음. 음. 어.
총 걔네들도 진급을 다 하고 나는 별 하나를 더 받고, 그리고 마지막에
어. 어. 음.
파병을 갔어요.
아, 아.
어디 갔습니까?
그러가.
벨기에.
벨기에.
벨기에로 파견을 가셨습니까?
응.
와,
희한하게 벨기에를 보내네?
어.
희한하게 벨기에로 보내네.
어. 그러가.
근데 네, 비행기 타고 낙하해갖고 여섯 명이서 여섯 명이서 뛰어내려요.
비행기 타고 왔네. 어. 낙하산은 아니고. 아, 비행기 타고 낙하를 했다. 어, 낙하를.
와,
그거 전문.
영화에 나오는 거 그거 아이가?
네, 맞아요.
이야.
와,
근데 저는
야야, 니는 앞으로 엑스트라도 해라.
아니요.
그런 거. 낙하산 뭐 엑스트라 이런 거 있잖아. 멋지네, 씨발 거. 고구마 캐야 되지, 감자 캐야 되지, 양파 캐야 되지, 족 같은 거 낙하, 낙하도 해야 되지, 브레이크 댄스 쳐야 되지.
익, 이, 이, 익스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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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스트림 전문이에요.
어, 소주는 사랑.
와, 익스트림 전문. 야, 익스트림 전문 나왔습니다.
백팔 미터에서 뛰어내려 봤어요, 다리.
어, 예.
백팔 미터.
백팔 미터.
그 다리 있잖아요, 유럽에. 유럽인 어딘가.
어, 몰라 그래.
유럽인 어딘가? 예.
이따 가고, 이따 가고.
예, 이탁하고
어,
예.
번지 점프를 어떻게 하냐.
번지점프 백팔 미터. 와.
줄 없어요.
어, 어,
그 슈트 있죠. 오, 사, 사, 이,
와.
어,
일. 번지
줄도 없고.
어.
줄 없이 바람 타고 몇 미터 들어가는 줄 알아요?
와.
음, 모르지 나야.
이천 미터 들어가요.
야, 야야, 조태불
이천 미터.
바람 타고.
바람 타고 이천 미터 씨발 거 조태불.
바람 타고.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야야, 이거는 기네스북에 올라야 된다. 족 같은 거 이런.
와.
와,
얘보다 더 나은 사람은
어? 이거 뭔데 씨발놈아?
외국말 하고 있습니다.
어?
얘보다 더 나은 사람이 더 많다고.
아, 나사, 아, 야.
아, 니보다 더 나은 사람이 많다.
그리고 겸손할 줄 아시고, 겸손할 줄 아시고,
음.
아니 진짜로 기네스북에 오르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또, 예.
그래 그래.
어, 우리 또 김, 김따랑님이,
일단은 잠깐만.
오천 미터.
아니 잠깐만, 그 아름다운 일단 한 잔 빨아.
음, 사랑스러운 소주.
모가지 맥힌다. 가자, 모가지 맥힐라 또.
음, 우리 김따랑님이 또 질문을 하시는데, 그래서 지금은 직업이 뭐냐고 물어보셨어요.
음. 지금 양파 프리랜서 양파도 캐고, 어?
프리랜서. 씨이오 프리랜서.
어.
씨이오, 씨이오,
양파도 캐고, 어, 저것도 하고.
인력사무소 사장입니다. 아웃소싱 인력사무소.
아웃소싱 일이사무소.
뭐 좀 안다 야가 많이.
야,
아, 소싱도 알고 많이 하네 아가.
야,
참말로 아웃소싱이 통싱인데.
어. 어, 많이 한다 야가 보자네.
거짓말로.
야,
은세공 기술자재, 아웃소싱 사장아재, 저 같은 거 뭐, 어여, 어, 낙하산 가, 타고 뛰내려보제, 벨기에 갔다 왔제.
야,
그거는 취미, 취미의 일부밖에 안 되는데 그거를 가지고 먹하니까는.
아이고 야야.
야, 치매 일부분 멋집니다.
김병만을 내가 왜 좋아했냐면,
김병만이 누구? 그거 그거 코미디언 정글에 뭐, 그래 와 김영 김병만.
예, 정글의, 정글의 법칙. 제 첫 롤 모델이에요.
아하, 그럼 니는 김병만이보다 더 잘할 수 있다 내가 봤을 때는.
정글의 법칙 가야 되네 그러면.
그래, 니는 낙하를 하지.
정글의 법칙 가야 돼.
족 같은 거 낙하산 타고.
사막에 떨어 태어나도 김병만보다 더 잘 살 사람.
그렇지. 야야 혼자 아니 잠깐만, 술은 갖다가 사랑의 맛으로 한 잔 땡기제, 춤추제, 족 같은 거 사막가가 어?
와, 그렇죠.
야 멋지네 아가. 이거는 해봤나 그러면?
뭐야?
니 혹시 싸움 해가지고 지, 교도소는 가봤나?
교도소에 백 명을 제가
한번 돌려봐라 또. 어?
아이고,
교도소에 가봤나? 몇 살 때?
바가지 말 처음 들어간 게 몇 살이고?
그때가 어 서른 살에 와.
서른 살. 대구구치소
대구 그저 와가노 그래.
대구구치소.
오추 오 그러니까 영주 폴리텍에서 여름 방학이었어요.
어. 어.
술을 오차까지 먹고 집 앞에 다 와가.
어. 어. 와가지고.
나도 어이가 없는 게
어.
아, 어이가 없답니다. 응.
어.
바로 집이 여기에요.
음.
택시가 여기 있어.
음.
운전석 조석에 바로 탔어.
음.
발로 지차고 와 기사 안 오노.
음.
술이 이마에 뗐으니까.
기사를 때렸네.
아, 주취폭행.
아니요, 사람이 없었어요.
아, 차를 파손했구나.
어, 차를.
그리고 블랙박스가 바로 내 얼굴 다 찍고 있는 거 술 취해서 모르니까 공정통에 오백 원짜리를 싹 들고 집에 왔어.
어. 아, 그 택시 기사.
다음날 기억도 안 나.
어.
그리고 또 학교를 등교를 했는데 경찰들이 우리 내 방을 압수수색하고 다 뒤지는데 나는 고물 모으는 게 취미인데 그거를 다 사건으로 만들었네.
어. 음. 음.
삼십 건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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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었는데, 그 안에.
가중처벌. 절도 내비게이션부터 해갖고 여자 액세서리 고물로 주워갖고 팔라고 모아놓은 거를 다 사건으로 묶은 거예요.
어, 어,
안동경찰서에서.
어,
그래서 안동 교도소에서 대구구치소로 송치가 됐어요.
어,
일 년 육 개월에 일 년 이 개월 살고 나왔습니다. 자랑은 아닙니다.
어. 그렇지. 그, 근데 아니야.
쪽팔립니다.
그건 쪽팔리는 게 아니야. 사람 누구나 다, 아니, 실수, 그게 아니고, 잠깐만 있어봐.
근데 더 창피한 거.
그거는, 어,
근데요, 거기에 우리 형이 있었어요.
어디야?
그 안동교도소에.
가보니까,
한 놈은 대명의 건달, 한 명은 진짜 우리 형.
어, 어,
배달하면서
어, 형이,
사람을 팼네.
음, 형이, 음,
예. 그래서 들어가고 살고 있네. 교도소 소장이 대면식을 해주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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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 그래.
펑펑 울었어요.
음.
음, 울지.
지금도 생각해. 아이 씨발.
니 저거는 있나? 저, 괜찮아. 그거는 부끄러운 게 아니야.
아, 아니요, 난 너, 눈물 하도 많이 흘려서 지금은 안 울어요.
그, 어, 까잖아. 한 개 물어, 일단.
음. 혹시 결혼을 하셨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지금.
아니, 스트레스 받을 때는 이거 단 거를 또 한 개 뭐야 돼, 뭐. 묵고, 니 결혼 안 하고, 니 여자친구 있나?
결혼하셨냐고.
와. 와, 그러노?
어, 또 갑자기.
여자친구 있냐고. 와, 이지랄 뻔하노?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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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뭐, 무슨 일입니까?
여자친구 없나?
이모가 방금 내 가슴에 비를 꼽아서
왜? 여자친구는? 아, 없구나. 헤어졌네, 뭐. 얼마 전에 헤어졌어.
육 년 됐어요.
아, 헤어졌는지가.
그리고 최근에 아버지 친구 딸내미가 바람나서 환경청 직원인데
음.
벌써 한 달이 다 돼가는데 그거를 빚을 꽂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어, 이모는 몰랐지, 야야. 한 잔 빨아. 에이, 조금만, 조금만, 에이, 너무 많이 빤다, 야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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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 한 개 또 모아. 이게 또, 안다고 뭐야.
그러니까 왜 빚을 거래?
그래, 한 잔 더 모자. 어, 어, 어.
아, 올해 마흔한 살이고 공개 구원합니다. 저보다 키는 커야 돼요.
그래.
자식을 생각해서.
그렇지.
그리고 나이는 열 살까지 아래 위로 커버가 돼요.
어,
열 살까지요?
어, 열 살까지.
대신에, 대신에 저는 어린 사람이 좋습니다.
음, 어.
끝!
아, 괜찮네, 야.
그리고 지금, 지금 하시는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지금 재력이,
제 직업은, 재력은 한 달에 육백만 원 법니다.
와, 멋지다.
육백만 원 걸고 적금은 얼마나인데, 그러면?
그리고 일억 꼽혀 있습니다.
으아, 통장에 일억, 와,
통장에.
새마을 금고에.
새마을 금고에.
음,
그거는 그 누구한테도 안 보여줍니다. 내 거라서. 노후자금이라.
음, 아, 어.
보여달라 하면 사심이 들고 들어오십시오.
음, 그거는 뭐 보여달라 소리.
우리 아버지한테도 안 보여줍니다.
음, 음, 음,
그건 아실 겁니다. 뭔 얘기하는지. 그리고 저랑 사귀려면 저는 각자 씁니다.
음, 뭐를 각자 써?
터치를 안 합니다. 돈에.
응.
음.
자기 번 거 자기가 쓰고 내가 번 거 내가 씁니다.
어. 어.
그리고 동, 공동 명의는 집 그거 하나 외에는 터치를 안 합니다.
응. 어.
크, 깔끔하다.
개인 사주, 사생활 터치 안 합니다.
음.
바람? 그것만 안 하면 됩니다.
그거는 씨발 누구나 다 안 해야 되지. 말도 되잖아 소리하고. <clears throat>
그걸 하도 뒤통수를 많이 맞아서요.
음.
마흔한 살인데 아직까지 솔로인 이유가 그겁니다. 그리고 자신 있으면 오고 자, 자신 없으면
이상형은 또 좀 어떻습니까?
자신 있으면 비즈니스 모텔로 오고 자신 없으면 선모텔로 가라 이 말이네. 야가 하는 말은.
아, 그렇습니까?
그자?
빙고!
어 그래.
빙고!
그리고 이,
그래 혹시나 만약에 결혼을 했어 니가. 그래 이제 너가 마누라가 여보 오늘은 돈이 좀 없어서 그러는데 돈 십만 원만 주세요 이러면 어떡하는데.
그냥 줍니다.
에이 씨발 됐다. 야야 바로 전화 온다 여자. 박수해라. 야야 뭐 더 이상 얘기할 게 없다.
그리고 또 우리,
십만 원 없어도 삽니다.
그래.
이야, 그리고 우리, 우리 각시님이,
마인드 자체가 참 아가 멋지다. 왜?
우리 각시님이 혹시 아직까지 힘은, 예, 힘은 있냐?
힘
밤에 힘은 있냐? 예, 물어보시는데.
백 킬로그램 들고 하루에 일곱 번도 합니다.
와.
음. 아 여자 백 킬로그램를 들고.
네.
예. 근데 눈가리는 와 희번덕거리노 이모한테. 씨발로마.
아니 나는 여기 왔는데 이모 본 거 아닌데 이모가 성질내니까 내가 또 민망스럽네.
씨발로만 눈가리를 왜 내한테 희번덕거리고.
그리고 우리 또 우리 시청자들분께서 만약에 만나는 분이 바, 만약에 바람을 폈다.
<laughs>
그러면 음. 인상을, 인상을 한번 써줄라, 써달랍니다.
뒤도 안 돌아봅니다.
그런 분들한테.
그래 눈가리 그 깊.
어, 한번 보여달랍니다.
그래 봐라.
살기 느껴집니까?
다시 한번 그래.
살기를 한번, 아니, 옛날에 했던 게 있지 않습니까? 이거 팍 이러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이빨 깔아 저까지.
이거 들립니까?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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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예, 예, 요, 요까지, 예, 예.
됐어 그만.
예, 와.
씨발로만 장가 가야 되는데 자꾸 이빨을 가노. 그래 이쁘게 또 인사.
죄송합니다.
<laughs>
야.
또 어려운 일 있고 혹시나 무슨 일 있으면 이모한테 전화해.
알겠습니다.
혹시나 길거리에 지나 어 그러고 오늘 지나가다가 어 혹시나 또 무슨 또 아니 오늘 말고 들어가 자고 어 들어가가지고 혹시나 만약에 다니다가도 어디 시비 걸고 가면 이모한테 전화하고.
오늘 감사합니다. 아니요, 오늘은 안 나와요. 예.
알겠지? 그럼 이모가 그런 거 그 정도까지는 해결해 줄 수 있으니까.
음. 커버.
그렇지. 근데 항상 사람 겸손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청원을 넣어줄 수 있다는 그 얘기.
예, 이모가 알아서 해결하면 돼. 해결하면 되니까 해결하면 되니까 어 그러고 항상 항상 겸손해야 돼.
와. 깨 백그라운드가 생겼네. 석적에 백그라운드가 생겼어.
사람은 알지? 예의 바르게.
저 보시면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의 바르게 겸손하게 알았지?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어.
내가 힘들 때 내 앞에 있는 사람들이 인연이고, 그리고
어. 그래.
좋은 말씀.
인사가 반이고 인생에, 그리고 시작이 반이다.
어. 응. 응.
그 세 가지를 내 가슴팍에 깊게 새겨놓는 사람이다.
그래, 그래. 알았어. 아이고, 학생, 일단 이모 무슨 일 있으면 이모한테 전화해. 어, 그 이모 전화할게.
오늘 감사합니다.
어, 어, 어.
아우.
얼른 가, 얼른 빨리. 얼른 가. 전부터 전부터. 얼른 가. 어, 수고했어. 조심히 가.
고생했습니다. 퇴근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얼른 가. 조심히 가.
끌고 가야 돼. 타고 가면 안 돼.
아, 그래, 끌고 가.
오, 야, 똑똑하다.
아이고, 착해라.